박찬흠 한림대 춘천성심병원 교수 연구팀이 개발한 바이오 캐비닛이 지난 십일월 누리호 사 차 발사를 통해 우주로 날아올랐습니다. 바이오 캐비닛은 바이오 쓰리디 프린터와 줄기세포 분화 배양기를 포함한 첨단 연구 설비로 우주에서 인공심장을 제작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발사 일주일 만에 우주에서 줄기세포를 이용해 심장 조직을 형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의 목표는 우주에서 실제 기능하는 삼에서 육 밀리미터 크기의 심장 조직을 생성하고 수축과 박동까지 확인하는 것입니다. 무중력 상태인 우주에서는 정교한 장기 조직을 만들 수 있어 지상에서의 여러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이 발전해 상용화되면 미래에는 춘천에서 태동한 의생명공학 기술로 우주에서 만든 인공장기를 인간의 몸에 이식하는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. 바이오 캐비닛의 누리호 탑재는 한림대가 국내 우주 의생명공학을 선도하고 글로컬 대학으로서 지역과 국가의 난제를 해결할 이정표가 됐습니다. 춘천이 낳은 첨단 기술이 앞으로 인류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